배우 오연수와 김민종이 고등학교 동기 동창이자 같은 반이기까지 했던 삼십 년 찐친 우정을 뽐냈다. 십일월 십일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워맨스가 필요해에서 오연수는 김민종을 집으로 초대하며 저희 삼십 년 지기 남사친이라고 소개했다. 두 사람은 안양예고 동기 동창이자 같은 반 친구였던 사이다. 오연수는 김민종을 어떻게 처음 만났느냐는 질문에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그 아이가 있었다. 같이 방송반 활동도 한데다 김민종이 손지창 오빠랑도 그룹 더 블루 활동을 하지 않았냐. 그렇게 삼십 년 넘게 계속 같이 봐오고 있다고 말했다. 오연수 집을 방문한 김민종은 오연수와 허물없는 인사를 나눈 뒤 형수라는 말이 지창이 형이 있을 땐 나오는데 지창이 형 없으면 잘 안 나와. 오래된 친구라서 그런가? 라고 토로했다. 잠시 후 성수동 사인방 중 윤유선, 이경민, 차예련이 김민종을 보려고 오연수 집으로 왔다. 이경민이 둘이 고등학교 때 뽀뽀하거나 손이라도 잡았으면 결혼했을 거라고 내가 말한 적 있다고 하자 오연수는 얘랑 사귈 만도 했다. 같이 방송반도 같이 하고 그랬으니까. 그런데 안 사귄 이유는 제가 다른 애를 사귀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. 이에 김민종은 자기는 누구 안 사귀었나라며 맞받아쳐 웃음을 자아냈다. 그러나 김종민도 곧 사귈 만도 한데라고 인정하며 고등학교 시절 오연수가 인기가 많았다. 오연수에게 직접 대는 남자가 있으면 남자 선배들이 가만두지 않겠다고 난리였다고 말했다. 그러자 오연수는 그러면 왜 그 당사자들이 직접 나에게 대시하지 않았냐고 황당해했다. 이날 오연수는 김민종을 혼자 사는 독거노인으로 지칭하며 빨리 누굴 만나야 할 텐데 만나고 있나? 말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다며 놀렸다. 그러자 김민종은 나 결혼 안 했다고 놀리지만 넌 결혼 빨리 한 거 후회하지? 라고 받아쳐 웃음을 유발했다. 이날 김민종은 오연수를 오멍청이라고 부르며 절친 케미를 뽐내기도 했다. 오연수는 오멍청이라는 별명을 선생님이 지어주셨다. 항상 고등학교 내내 이름을 안 부르시고 오멍청이라고 불렀다. 애칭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다. 강나연 콜론 내연 캥의 터프포스트 케야.